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귀한 손님 모시고 <laughs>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구독자 16만 7천인 자영업 교육 유튜버 중에서는 가장 압도적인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계신 장사 권프로님 모시고 <laughs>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사 권프로님은 유튜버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제가 2018년도 12월부터 했으니까 횟수로는 이제 4년?
네. 예.
5년이 되나요? 그 정도 됐어요.
유튜버가 처음에 왜 되셨어요?
유튜브를 제가 처음부터 이 장사권프로 채널로 한 건 아니고 장사를 하다가 너무 한계에 좀 부딪혀서 어떤 새로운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또 지방에 거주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네네.
그래서 유튜브를 책을 접해서 좀 알게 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두 번이 망했어요.
아.
네, 두 번 망해서 아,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분야라서 망했구나.
<laughs> 네. 아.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장사로 다시 하게 된 게 이렇게까지 됐네요.
예. 좀 더 이제 노하우적인 걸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장사 유튜버 중에서는 거의 선도를 하신 분이잖아요.
네.
여러 가지 브랜딩도 하시고 컨설팅도 하시고 세미나도 하고 하시고 그러면서 좀 노하우를 정말 많이 쌓으셨을 것 같아요. 단도직입적으로 장사 잘하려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요즘에 약간 본질론에 빠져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어떤 스킬, 기술, 스킬이랑 기술이랑 똑같은 말이긴 한데 약간 그런 잡다구리한 것들에 많이 빠진 적도 있었거든요.
예. 네. 네. 네네.
근데 요즘에는 조금 본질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특히나 저희가 그 브랜딩 하고 있는, 뭐 이제 직영 2호점을 이제 내주는 그런 분들을 보면 어떤 아이템이 엄청 좋아서 성공하신 게 아니라 그 대표님, 그 사장님, 그리고 이제 그 직원들, 이분들이 장사를 잘하기 때문에 잘 된 곳이 더 많더라고요.
예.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본질을 좀 더 생각하는 그런 자세가 장사를 잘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첫 번째로. 물론 이제 어떤 잡기술들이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런 것들을 알고 나면 오히려 본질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게 장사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럼 만약에 개인 브랜드를 저희가 운영하게 되면은, 그 매장 브랜딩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이 매장 브랜딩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보통 이제 브랜딩이라고 하면 뭐 로고, 또 뭐 인테리어 통일성, 뭐 브랜드 컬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이 브랜딩이라는 게 뭐 외적인 요소도 있고 내적인 요소도 있고 또 손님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 형성에 있어서 브랜딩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가장 그냥 쉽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인테리어 쪽으로 브랜딩이 안 되어 있는 매장들이 되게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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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인테리어 업자분들을 잘 못 만나요.
네.
그리고 기획 단계부터 잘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매장의 어떤 그런 인테리어를 만들지를 못하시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약간 컨셉이 없는 매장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오프라인 장사다 보니까 유입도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네.
그러면 마케팅으로 또 풀어야 되고 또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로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런 이제 장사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약간 로고를 정하고 인테리어 컨셉을 정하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은 돈을 더 투자를 하셔도 좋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외부적인 어떤 그 브랜딩을 말씀드리자면 인테리어는 사실 나중에 바꿀 수가 없는 거라서.
네. 음, 음. 그렇죠. 아, 이거 정말 공감되는 말씀인 게 음식이나 서비스 같은 거는 그때그때 제가 개선을 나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네, 맞아요.
근데 처음에 딱 들어갔을 때 바꿀 수 없는 거, 그런 인테리어 특히 이런 부분들은 처음에 확실하게 좀 잡고 들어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를 이제 막 지나와서 굉장히 혼돈의 어떤 자영업 시장을 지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그 상황에서 앞으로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가 뭐 각광받는 아이템이라든가 어떤 미래 트렌드, 우리가 자영업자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네.
<laughs> 예, 예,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그 매경 이코노미 노승욱 기자님이나 그 매년 내시는 그 책 같은 거를 사보시거나 뭐 트렌드 코리아 같은 책들을 보시면 어떤 거시적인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자영업 시장도 그거랑 거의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책이나 신문, 잡지, 또 뭐 월간 식당이나 뭐 창업 프랜차이즈나 뭐 외식 경영이나 이런 것들을 구독하면서 이제 트렌드를 알아가는 거지, 제가 어떤 트렌드를 뭐 예측하거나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고, 아이템도 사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저도 예전에는 뭔가 특별한 아이템이 이제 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질론에 너무 이렇게 좀 빠져있다 보니까 아이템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본질이고, 그게 더 아이템을 앞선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네, 예, 네, 예.
그래서
공프로님께서는 원래 직장 생활을 하셨죠?
네.
직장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자영업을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꽤 오래 했어요.
네,
서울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주재원으로 이제 파견을 가서 이제 필리핀에서 한 3년 정도 있었고, 또 한국으로 돌아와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스카웃이 돼서 또 다른 회사로 들어갔는데, 이제 스카웃된 회사에 가보니까 일이 너무 힘든 거예요.
예, 네, 네, 음, 네네,
<laughs> 급여는 조금 올려줬는데 너무 힘들어서 또 한계도 보이고 해서 당시에 제가 보는 시야에서는 장사를 하면 돈을 엄청 많이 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 네. 네. 네.
근데 장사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장사를 어떤 걸로 시작을 하셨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프랜차이즈 주점을 했는데 이게 한계가 명확했고 또 돈을 많이 벌 수 없는 구조라는 걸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게 된 거죠.
프랜차이즈 주점을 하면서 이게 수익이 없고 이제 또 한계에 부딪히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그러면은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처음에 제가 월 1,000만 원 정도 찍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계속 유지가 되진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계속 내려가다가 보니까 제 실수도 엄청 컸는데 나태해지고 청소도 잘 안 하고 그 수익 관리표 아직도 집에 있는데 50만 원이 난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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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일을 하셨는데.
열심히 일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완전 현타가 와가지고 그때부터 책 읽으면서 이제 극복해 나간 거죠.
아. 예. 예. 네. 예.
그래서 50에서 100, 150, 200, 250 이렇게 쭉쭉쭉 올리면서 막 이제 700, 800까지 올리고 이제 그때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고 매장을 또 엑싯을 하면서 <laughs> 네, 그러면서 이렇게 여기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죠.
네. 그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매출과 수익을 올릴 수 있던 어떤 비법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게 이제 잔기술들.
예.
잔기술들을 많이 이제 활용을 했었죠.
네. 네. 장기술 좀 몇 개 좀 알려주시죠.
예를 들면 사실 마케팅에 좀 많이 치중을 했고요.
예. 네네.
그러니까 당시에도 플레이스가 있었는데 그때는 플레이스 마케팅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고요.
네.
또 블로거 체험단도 있었는데 대행하는 데가 많지 않았어요.
예. 네. 예.
저는 직접 제가 다 모집해서 이제 블로거 체험단을 진행했었고 그것만 해도 그냥 동네를 다 압살해 버렸죠.
네.
네, 아무도 모르는 걸 했었으니까.
네. 제가 그 건프로님의 영상을 보면서 저도 유튜버의 꿈을 키웠고, 그리고 지금도 영상을 참고하면서 어떻게 하면 나도 저렇게 좀 큰 채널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고민은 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제가 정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로 좀 핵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는 진짜 잘 안 알려진 팁이기도 하고, 제가 유료 강연이나 이럴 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만약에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콘텐츠 주제에 있어서 어떤 게 인기가 있는지 먼저 한번 파악을 해보셔야 되는데, 이미 대형 채널에서 조회수가 많이 올라갔던 영상들은 내가 한다고 해서 주목을 받기가 쉽지 않아요.
네. 빨리 알려주십시오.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거는 구독자가 적은 채널인데 인기 동영상이 된 영상들을 보고 그 주제를 약간 벤치마킹해서 하시게 되면 구독자가 조금 빠르게 오르거나 조회수가 좀 나올 수 있는데, 사실 요즘에 자영업 쪽에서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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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전에 제 영상들의 제목을 비슷하게 쓰신다거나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주제가 뭐 예를 들면 예전에 제가 만든 뭐 배스킨 라빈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핫한 키워드이거든요.
네네. 예. 네. 그렇죠. 저도 배스킨라빈스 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벤치마킹 하시면 도움이 되고, 두 번째는 조금 벗어나서 하셔도 된다라는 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 뭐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자영업이고 장사니까 장사 콘텐츠인데 굳이 이 장사에만 국한되지 말고 뭐 마케팅 쪽으로 조금 벗어나서 그런 그 마케팅 하시는 분들 중에 구독자가 적은데 조회수가 조금 많이 나오는 그 주제를 잡아서 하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조회수가 오를 수 있죠.
음, 음, 네, 음,
세 번째는 처음에 하실 때 한 채널만 이렇게 계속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하루에 한 개씩 막 1일 1영상 예전에도 유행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최근에 조금 의미가 없어져서 채널을 여러 개 파셔서 한 개씩 올려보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일주일에 한 개씩. 4개의 영상을 준비해서 일주일에 하나씩 채널에 올려보는 겁니다.
네,
근데 거기에서 반응이 오는 채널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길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한 채널만 파서 하는 것보다 여러 개 채널을 파셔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올려보고 한번 보는 거죠.
음, 네.
반응도를. 그러고 나서 반응도가 있는 채널을 키우시는 게 좀 더 빠르게 키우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 엄청난 노하우긴 한데 실행하기가 쉽진 않겠네요.
<laughs>
네,
왜냐하면 이런 겁니다. 보통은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일주일에 두 개씩 이렇게 4주를 올리잖아요.
네네,
그러면 총 8개의 영상이 완성이 되는 건데 이거를 한 채널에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올리는 거죠.
네네. 아, 예. 사실 한 채널을 나눈다 뿐이지 그 양을 그렇게 막 크게 늘리는 건 아니네요.
맞습니다.
음,
그리고 초반부터 힘을 다 쏟아버리면 내가 조회수가 좀 나오거나 구독자가 있을 때 할 콘텐츠가 없어져요.
그쵸. 네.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핵심 콘텐츠를 하는 거는 조금 지양해야 됩니다.
아, 맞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직장인에서부터 뭐 크리에이터 생활, 지금 이제 또 법인 기업도 만드셨다고 그런 과정에 대해서 어떤 책으로 요즘에 하나 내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제가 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처럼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꽤 많이 만났어요.
네. 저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사실 저보다 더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도 있었고, 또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신데 자신감 때문에 막상 이렇게 뭐 본인이 누군가를 가르친다, 뭐 누군가에게 코칭을 해준다라는 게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쓴 책이기도 합니다.
예. 네. 네. 음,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요 책이거든요.
네.
후회하기 싫으면 그렇게 살지 말고 그렇게 살 거면 후회하지 마라. 제가 그 장사권 프로님 전에 인생은 장사다 이 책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
아, 그래요.
인생은 장사다는 좀 장사 노하우에 대한 그 책이었다 그러면은 이 책은 조금 더 자기 개발서에 가까운 느낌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좀 일반적으로 좀 더 내가 사업체를 키워나가거나 내 인생에 있어서 좀 동기부여를 받고 싶으신 분들 읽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저도 이거 읽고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자영업 파트가 제가 봤을 때는 장사만세님이나 뭐 저 같은 사람이 저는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노승욱 기자님도 창톡 같은 거 만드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마 창톡 같은 게 만들어지면 분명히 이제 재야의 어떤 숨어있던 분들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이 많아지면 훨씬 더 이 자영업 생태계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뭐 유튜브를 하시든 인스타를 하시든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좀 동기부여가 되고 싶어서 제가 이제 했었던 모든 것들의 어떤 노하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책 쓸 때 뭐 이렇게 아끼고 이런 거 없거든요.
네. 네. 음. 아, 예. 예. 네. 예.
다 그냥 다 써버렸죠. 여기 뭐 별 이야기 다 나오잖아요.
예. 진짜 별 얘기 다 나옵니다. 별 얘기 다 나오고 정말 아낌없이 쓰신 걸 저도 많이 느꼈어요.
네.
마지막으로 유튜버로서의 어떤 꿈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컨설턴트, 코치, 약간 이런 호칭보다 약간 친구 같은 느낌으로 다가가고 싶은 느낌이 커요.
네.
강사나 누군가를 가르치는 교육자나 이런 포지셔닝은 따로 있어요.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
네.
근데 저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조금 더 친근하게 친구처럼 아니면 동네 형처럼, 네, 오빠처럼 이렇게 좀 가르쳐주거나 알려주고 조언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이기도 합니다.
네. 예. 예. 네. 아, 그런 사람이 이미 저는 되신 것 같습니다. 예. 장사권프로 유튜브를 보고 항상 그렇게 따뜻한 마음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아, 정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